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을 좀 몇 개 만들게 되는데, 와, 가을이 오니까 오늘 날씨가 좀, 음, 기분이 좋을 정도로 상쾌하고 춥다고는 하나 지금은 괜찮아요. 네, 그래가지고 어, 여기 창원에 또 다른 북면 쪽에 왔는데, 네, 여기 주변의 분위기가 어, 사람들이 되게 좋은가 봐요. 왜냐하면 저쪽에 보면 고양이 집을 또 놓고, 그리고 또 저 고양이 밥도 있고 물도 챙겨주고, 아, 이 고양이가 하얀 고양이인데 등, 등에 하트가 있어요. 아, 아무튼 여러분들, 황영웅 가수가 편지글을 또 썼더라고요. 자, 편지글, 뒤늦게 본 편지글인데 함께 공감해 보겠습니다. 자, 제목은요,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어요. 황영웅입니다. 안녕하세요, 영웅입니다. 지난번 라이브 방송에서 여러 분 만나고 집에 돌아오는 길에 참 많이 웃었습니다. 많은 분들과 대화를 나누면서 시간 가는 줄 모를 만큼 너무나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좋은 추억을 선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번에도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길 당부드렸었는데 오늘도 옷 따숩게 입고 계신가 모르겠네요. 꼭 항상 따뜻하게 챙겨 입고 다니셔야 해요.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서 추워지는 이럴 때 진짜 조심하셔야 해요. 내일은 갑자기 더 추워진다고 하니 더 따숩게 입으세요. 저는 여러분들께 드릴 앨범에 열심히 사인을 했답니다. 사실 전에는 사인하는 게 익지도 않고 워낙에 악필이라서 조금이라도 이쁘게 써보려고 꾹꾹 눌러 쓰느라 팔이 엄청 아팠었는데, 오늘은 앨범 백 장을, 백 장에 사인을 하면서 마음도 많이 설레고 여러분들이 적어주신 여덟 자 문구 보면서 막 웃느라고 하나도 힘들지 않게 아주 즐겁게 마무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파라님들 정말 아이디어도 풍부하시고 너무 사랑스럽고 귀여우세요. 저는 정말 복이 많은 가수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 당첨이 안 돼서 못 받으시는 분들께는 너무 죄송한 마음이지만 사인하는 동안은 우리 모든 파라님들을 생각하면서 했으니 너무 서운해 하시는 말아주세요. 저는 오래오래 여러분들의 곁에 있을 거고 우리에게는 시간이 아주 많으니까요.
그리고 옷장에 고이고이 접어두었던 제오십육 번 추리닝도 보내드립니다. 실제로 받아보시면 너무 커서 놀라실 수 있어요. 저의 피땀 눈물이 함께 묻어난 추억의 추리닝이니까 잘 간직해 주시길 바랍니다. 처음으로 드리는 제 애장품이라 저도 감회가 새롭습니다. 다시 인사드릴 때까지 늘 건강하시고 많이 웃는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사랑이 유독 더 느껴지는 날이라서 인사 올리고 갑니다. 사랑합니다. 언제까지나 언제나처럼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황영웅 가수가 잊혀질만 하면, 그리고 추억에 잠길만 하면, 그리고 영상에 푹 빠져 정규 앨범의 매력에 푹 빠질 때 되면 우리 가수님이 이렇게 잊지 않고 우리들에게 편지글을 올려주시네요. 아무튼 여러분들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저는 저녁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